지난주에 또 한 명의 친구를 떠나보냈습니다. 평생을 함께 웃고 울었던 친구였는데 이제는 영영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내 친구들이 몇 명이나 남았을까? 여러분도 이런 마음을 느껴보신 적 있으시겠죠? 나이가 들수록 하나 둘씩 떠나가는 친구들을 보며 느끼는 그 복잡하고 쓸쓸한 마음 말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어제까지 멀쩡히 전화통화를 했던 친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다는 게 믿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이런 일이 너무 자주 일어나니까 점점 익숙해져가는 제 자신이 더 무서워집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칠십이 넘어서니 이런 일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누군가의 부고 소식을 듣게 되고 장례식장에 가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이것이 우리 나이대의 현실이라는 걸 인정하게 됐습니다. 가장 힘든 건 친구를 잃는다는 사실 자체보다도 그 친구와 함께했던 추억들이 이제는 혼자만의 것이 되어버린다는 점입니다. 학창시절 함께 장난쳤던 기억, 젊었을 때 같이 고민하고 위로해줬던 순간들, 결혼하고 자식 키우며 서로 의지했던 시간들, 이 모든 추억을 함께 나눌 사람이 하나씩 줄어간다는 게 정말 서글픕니다. 얼마 전에는 중학교 동창회가 있었는데 참석한 사람이 절반도 안 됐습니다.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몸이 불편해서 못 나오신 분들도 있고 연락조차 닿지 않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서른 명이 넘게 모였던 자리인데 이번에는 겨우 열두 명만 모였습니다. 그 빈자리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창회 자리에서 서로 안부를 묻다 보니 다들 비슷한 고민을 안고 계시더라고요. 건강이 예전 같지 않다는 이야기, 자식들과의 거리감, 그리고 무엇보다 점점 줄어가는 친구들에 대한 걱정. 나만의 고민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니 조금은 위로가 됐지만 한편으로는 더 현실감이 들어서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가장 친했던 친구 하나가 작년에 세상을 떠났는데 그 친구와의 추억을 이야기할 사람이 없어서 정말 외로웠습니다. 그 친구하고만 공유했던 기억들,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우리만의 이야기들이 이제는 저 혼자만의 것이 되어버렸거든요. 가끔 그 친구 생각이 날 때면 누구에게 이야기해야 할지 막막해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마음가짐이 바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꾸 떠나가는 친구들 때문에 우울하고 무서웠는데 이제는 오히려 살아있는 친구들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바빠서 귀찮아서 미뤘던 만남들을 이제는 최대한 자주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지난달에는 고등학교 동창 몇 명과 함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예전 같으면 몸이 불편하다, 돈이 아깝다, 시간이 없다 이런 핑계로 안 갔을 텐데 이제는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에 무리해서라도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함께 웃고 떠들고 옛날 이야기도 하고 요즘 고민도 나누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거든요. 친구들과의 대화 주제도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자식들 이야기, 돈 이야기, 건강 이야기가 주를 이뤘는데 요즘에는 조금 더 진솔한 이야기들을 나누게 됩니다. 살면서 후회되는 일들, 아직 해보고 싶은 것들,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이야기들, 이런 깊이 있는 대화들을 나누면서 친구들과의 관계가 오히려 더 돈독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주민의 활동도 하고 동네 경로당에도 나가고 등산 모임에도 참여하면서 새로운 사람들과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는 게 어색했는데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즐겁더라고요. 비슷한 나이대라서 그런지 대화도 잘 통하고 서로의 처지도 이해하니까 금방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새로운 친구들이 옛 친구들을 완전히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우정의 깊이와 무게감은 시간이 만들어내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새로운 만남을 통해서 또 다른 재미와 활력을 얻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요즘에는 혼자 있는 시간도 예전보다 편해졌습니다. 친구들이 하나씩 떠나가면서 자연스럽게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외로웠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혼자만의 시간도 나름의 가치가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산책을 하면서 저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게 됐거든요. 특히 돌아가신 친구들을 그리워하는 시간도 소중하게 여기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생각만 하면 너무 슬퍼서 빨리 다른 생각으로 돌리려고 했는데 이제는 그 그리움마저도 소중한 감정이라고 받아들이게 됐어요. 친구들과의 좋았던 추억을 떠올리면서 혼자 웃기도 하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하지만 그런 시간들이 오히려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살아있는 친구들에게 더 자주 고마움을 표현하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정말 소중하게 느껴지거든요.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 전화로 이야기를 나눈다는 것, 서로의 안부를 묻는다는 것.
이 모든 일상적인 것들이 사실은 기적 같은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얼마 전에는 친한 친구한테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오십 년 넘게 친구로 지내면서 한 번도 편지를 써본 적이 없었는데 그 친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그동안 얼마나 고마웠는지를 글로 써서 전했어요. 친구가 편지를 받고 전화를 걸어와서는 울먹이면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편지를 써서 보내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더 진심으로 대화하려고 노력합니다. 예전에는 겉핥기식으로 안부만 묻고 끝났다면 요즘에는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친구들도 마음을 열고 진솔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나이 들어서 이런 깊이 있는 우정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건강 관리에도 더 신경 쓰게 됐습니다. 친구들이 하나씩 떠나가는 걸 보면서 내 건강도 결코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절실히 느꼈거든요. 규칙적인 운동도 하고 정기검진도 빠뜨리지 않고 몸에 좋은 음식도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남은 친구들과 더 오래 함께하기 위해서이기도 해요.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더 소중히 여기게 됐습니다. 친구들이 하나씩 떠나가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더 크게 느끼게 됐거든요. 자식들과도 더 자주 연락하고 손자, 손녀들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혈연 관계는 친구 관계와는 또 다른 특별함이 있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 요즘에는 사진도 많이 찍습니다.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사진을 찍어서 남겨두려고 해요. 예전에는 사진 찍는 걸 귀찮아했는데 이제는 그 순간순간이 모두 소중한 기록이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나중에 혼자 있을 때 그 사진들을 보면서 좋았던 추억을 떠올릴 수 있으니까요. 무엇보다 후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친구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 있으면 미루지 말고 바로 하고, 함께 하고 싶었던 일이 있으면 핑계대지 말고 실행에 옮기려고 해요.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 의미 있게 보내려고 합니다. 돌이켜보니 친구를 잃는다는 건 단순히 한 사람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했던 모든 시간과 추억이 사라져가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아프고 더 외롭고 더 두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아픔과 외로움을 통해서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더 크게 깨닫게 됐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들을 하나씩 떠나보내는 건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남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만남에도 열린 마음을 갖는다면 인생의 마지막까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친구와의 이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시나요? 혹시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시다면 그 마음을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서로의 아픔을 나누다 보면 조금은 위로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하루하루가 얼마나 귀한 시간인지 잊지 마시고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으로 나의 마음 노트였습니다.